하하하. 여러분 안녕. 신뢰가 되지 않는다면, 그리고 저에게 그 말씀 한번 해주신다면 앞으로 오백 년은 거뜬히 살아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오백 년을 거뜬히 살아가신다고요? 어, 너무 거짓말 같은데. 그리고 그 옆에는 운전면허 일종 대형 따개가 있습니다. 제가 뭐 캠핑카 이런데 매, 그 로망이 있고 그런 거는 어! 댓글 읽어주세요. <laughs> 죄송해요. 댓글을 또 읽어볼까요? 어... 뭐 읽을 만한 게 없는데요. <laughs> 읽을 만한 게 없어요. <laughs> 계속 틈틈이 볼게요. 죄송해요. <clears throat> 자, 한강의 괴물은 여러분 잊어버리십시오. 이거, 어? 저 이게 잘 그린다고요? 잘 그린다는 사람이 있는데요? 그러니까 안과를 한번 가보셔야 될 것 같은데 말이죠. 언니 빵집 열어주세요. <laughs> 계획 없습니다. 어, 엠비티아이 알려달라는 글이 되게 많네요. 하지만 엠비티아이는 비밀로 붙이겠습니다. <laughs> 그걸로 저를 판단하려고 하지 마세요. 아, 이제 읽을 만한 게 없네요. <laughs> 빨리 뭐 좀 괜찮은 거 올려봐요.